북촌 전시실에서 이천십칠 종로의 어제와 오늘 사진 공모전 수상작이 칠월 동안 전시됩니다. 삼 일 주민참여예산위원과 동자문단들을 대상으로 한 주민참여예산 학교가 열렸습니다. 삼 대가 함께하는 제삼 회 도전 효 골든벨이 개최됐습니다. 국악 꿈나무들을 위한 제십팔 회 종로 전국 청소년 국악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종로티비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최보슬입니다. 장마철이 지나면서 무더위가 찾아왔는데요. 종로구는 올여름 폭염을 대비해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로당과 동주민센터 등 총 삼십팔 개소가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더위에 지칠 때 가까운 무더위 쉼터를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민의 건강을 생각하는 건강도시 종로구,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북촌 전시실에서 이천십칠 종로의 어제와 오늘 사진 공모전 수상작이 칠월 동안 전시됩니다. 이번 전시는 지난해 개최된 종로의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담은 이천십칠 종로의 어제와 오늘 사진 공모전 수상작 스물다섯 점이 전시됐으며, 종로구는 이번 전시회를 통해 종로의 매력을 주민과 관광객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 일 주민참여예산위원들과 동자문단들을 대상으로 한 주민참여예산 학교가 열렸습니다. 이번 교육은 참여예산제에 대한 이해를 돕고 주민참여예산위원들이 보다 능동적으로 주민참여예산 제도를 운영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칠 일 삼 대가 함께하는 제삼 회 도전 효 골든벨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소년들에게 효 실천 문화를 조성하고 세대 간 화합을 위해 시작된 것으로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그 손주들이 이 인 일 조가 되어 퀴즈를 함께 풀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도전 효 골든벨은 회를 거듭할수록 종로구민들의 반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팔 일 국악 꿈나무들을 위한 제십팔 회 종로 전국 청소년 국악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작년에 이어 기악, 성악, 타악 부문과 함께 한국무용이 추가된 네 부문으로 경연이 진행됐으며 국악 꿈나무들의 다양하고 멋진 공연이 선보였습니다. 올해로 십팔 회를 맞이한 종로 전국 청소년 국악경연대회는 차세대 국악인들에게 등용문의 기회를 제공하고 젊은 국악인재 육성을 위해 큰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한무숙 문학관이 주최하고 서울시가 후원하는 제팔 회 한무숙 소설 독후감 대회가 개최됩니다. 고등학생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한무숙 소설가의 작품에 대한 독후감 한 편을 응모하면 됩니다. 공모 마감은 팔월 십삼일까지입니다. 두 번째 종로구 소식입니다. 종로구는 고장난 우산을 무상으로 고쳐주는 우산 고쳐쓰기 사업을 진행합니다. 수리 일정은 칠월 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종로구청 광장과 각 동 주민센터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수리 일정 등의 문의는 종로구청 일자리 경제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동 친화도시 종로구는 아동들의 기본권리와 복지를 증진시키기 위해 올해 구월부터 만 영 세부터 만 오 세까지 아동들에게 아동수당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유월 이십일부터 관할 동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을 통해 가능합니다. 그럼 한 주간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